안녕하세요. 더하임유학 김영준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UC 편입 에세이 관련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제 옆에 모신 분은요, 우리 더하임유학의 루크쌤 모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저 더하임유학에서 이제 미국 대학 에세이를 맡고 있는 후쿠루쿠 루크쌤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우리 루크쌤 영상도 엄청 벌써 많이 찍고 계시고, 루크쌤은 우리 대학교 신입학, 편입학, 그 다음에 대학원 에세이를 중점으로 또 봐주시는 아주 에세이를 잘 쓰시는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같이 UC 에세이 편입 에세이를 이렇게 다루고자 하는데요. UC 에세이 편입 에세이 사실 되게 주제가 많잖아요.
그죠, 매우 여덟 개. 와.
네, UC 에세이는요 총 여덟 개의 주제인데 사실은 주제 자체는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에세이가 우리 편입 학생들은 반드시 써야 되는 에세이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메인 에세이, 고정적인 에세이 주제가 하나가 있고 일곱 개의 에세이 중에 세 개를 선택해서 이 에세이를 지원을 할 때 제출한다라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 여덟 개 에세이를 모두 다 다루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해서 오늘은 일 부입니다. 네 개에 대한 주제를 설명드리도록 하고 에세이 영상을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말씀드리기 전에 UC 편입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UC transfer는 보통 가을 학기밖에 뽑지를 않고 학점 최소 학점이 있다 보니까 이 학점도 확인하셔야 되고, 지원은 이천이십육 년도 가을 기준으로는 시월 일일부터 그 다음에 십이월 일일까지 지원 기간입니다. 그 안에 에세이를 잘 준비하셔서 작성 submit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바로 에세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메인 에세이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러면 한번 메인 에세이에 들어가 볼게요. 저희 이제 여덟 개가 보통 있지만 편입의 경우에는 하나 고정된 질문이 있고 그 나머지 일곱 개에서 세 개를 선택해야 되는데 하나 무조건 써야 되는 에세이가 있죠. 그 에세이 한번 질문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Please describe how you have prepared for your intended major, including your readiness to succeed in your upper division courses once you enroll at the university. 뭐 다른 복잡한 거 없이 이제 유씨에 들어가게 됐을 때 아무래도 편입이다 보니까 조금 더 심화된 과정을 듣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준비가 돼 있는지 그리고 전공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도를 갖고 있는지를 또 시험해보는 에세이라고 할 수 있죠.
그쵸. 쉽게 말해가지고 유씨에서 삼, 사 학년의 심화 과정을 듣기 위해서 너 어떤 거 준비되어 있어? 우리 학교 수업 따라올 수 있어? 약간 이렇게 해석하면 될까요?
어, 맞아. 맞아. 약간 이게 학생의 능력 자체를 어느 정도, 어, 너 어느 정도인지 보여줘봐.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laughs> 네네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떤 내용들을 좀 담아야 될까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부분은 좀 더 심화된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일단은 내가 전공에서 어떤 분야를 좀 더 specific하게 들어갈 건지, 그리고 이 전공을 공부함을 통해서 나중에 어떤 목표를 이룰 건지 살짝은 보여주는 게 매우 좋거든요. 예를 들면은 커뮤니케이션을 한번 들어본다면, 그죠, 맞아요.
음, 많이 쓰시죠 요즘에?
커뮤니케이션도 분야가 되게 다양한데 요즘에 아무래도 좀 비즈니스 쪽과 연결이 많이 지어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미디어와 연결해서 커뮤니케이션 strategy를 어떻게 활용할지, 한국 학생들이라고 하면 저희 그런 소재 많이 쓸 수 있겠죠. 요즘에 또 케이팝이 많이 유행하기도 하고 혹시 보셨을까요?
음.
케이팝 데몬 헌터스.
아, 아, 제가 아직 못 봤습니다.
K-pop Demon Hunters라고 아주 유명한 티비쇼가 있는데 물론 이제 한국을 테마로 이제 잡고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진 건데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한류를 홍보했지?
네. 음.
이런 부분들을 이제 내가 궁금해서 분석하게 된 부분, 그리고 그거를 내가 배웠던 내용을 적용시켜서 봤더니만 아, 이런 게 있구나.
음.
그래서 나는 유씨에서 더 심화된 지식을 배워서 내가 이제 이거를 실제 업무에 활용할 수 있게끔, 그런 인재로 거듭날 수 있게끔 준비를 어떻게 어떻게 했다를 약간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질문 있어요.
네,
근데 유씨가 편입 에세이를 쓸 때 이게 하나의 에세이, 그 다음에 이제 총 이제 네 개의 에세이를 가지고 전체 UC 지원할 때 적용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UC 버클리, UCLA, UC 샌디에이고 쓴다고 각각 에세이를 따로 쓰는 게 아니라 전체 에세이를 해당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 매우 중요한데요. 이 부분 간과해서 내가 이 학교 세 개를 쓰는데 뭔가 하나에 너무 집중해서 공통되지 않은 부분의 내용을 썼다면 다른 학교 입장에서는 매우 실망할 수 있겠죠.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UC 편입 메인 에세이를 다루실 때 예를 들자면은 심화 과정이 UC 버클리에는 있는데 UCLA는 없는 과정을 얘기하고 있다. 이러면은 LA 측에서는 사실상 어 이건 우리 학교에 관련된 내용이 아닌걸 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개념적인 부분을 써주는 게 중요하고 아무래도 학교 리서치가 매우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은 일곱 개의 에세이 중 이제 주제 선택 에세이를 이제 시작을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자, 일 번. Describe an example of your leadership experience in which you have positively influenced others, helped resolve disputes, or contributed to group efforts over time. 자, 그래서 일 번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일 번은 키워드는 리더십이에요. 근데 이 리더십이 간단한 리더십이라기보다는 어떠한 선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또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 또 그 그룹 안에서 어떻게 이제 단체로 노력을 할 수 있게끔 주도적으로 이끌어 왔는지를 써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음, 사실 우리나라 분들이 감투를 되게 좋아하세요. 반장, 회장 꼭 이렇게만 이 리더십을 쓸 수 있다라고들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리더십 활동은 정말 어떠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그룹 안에서도 어떤 리더십 활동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정말 간단하게 어떤 커뮤니티에서 내가 뭐 동양인으로서 어떤 리더십을 보여줬던 부분도 이야기할 수 있고, 아니면은 여러 가지 집단에서도 내가 조금의 리더십 활동을 보여준 것들도 충분히 에세이에 저는 녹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이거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사실 뭐 회장이나 반장 당연히 하면 좋지만 모두가 그 기회를 가질 수는 없는 거기도 하고 어떤 활동을 할 때 그게 뭐 개인적인 활동이 아니라 단체로 하는 활동을 좀 더 중시를 하기 때문에 그 활동 안에서 누가 이끌어가는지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동아리 활동이 있다고 했을 때 무조건 회장이 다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역할을 분담하고 역할을 맡은 사람이 이끌어가는 활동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살려줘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에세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Every person has a creative side and it can be expressed in many ways: problem solving, original and innovative thinking, and artistically, to name a few.
음.
Describe how you express your creative side.
자, 그래서 이번 주제는 똑같이 다 UC 에세이가 항상 모든 질문에 갖고 있듯이 그 키워드가 있는데 창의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창의적인 거 이거 잠깐 설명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저는 예술도 하지 않았고 예체능 시기에 이런 창의적인 부분들이 경험이 없는데 이거 쓸 수 있을까요?
어? 하지만 예술적인 경험이 있지 않더라도 창의성은 개인이 정의하기에 따라서 매우 다양하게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음. 예시 좀 알려주세요.
자, 일단은 창의성이 무엇인지 정의를 하는 게 중요한데 지문에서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이게 굳이 뭐 예술이 아니더라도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 또는 내가 생각하는 방식 이런 것들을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이런 것도 괜찮을 수 있죠. 물론 이제 음악 활동이긴 한데 만약에 어? 내가 음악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음.
어, 나 이거 창의성 어떻게 표현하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을 했다면 내가 음악을 못하지만 이 음악 녹음한 거를 데이터를 쌓아서 이제 어떤 소리에서 불협화음이 나는지 알고 아, 이런 거는 하면 안 되겠다 해서 다 이제 지우고 나니까 갑자기 노래를 잘해줬다. 다른 사람이라면 사실 노래를 그냥 뭐 주구장창 연습을 하거나 레슨을 받았을 텐데 나는 내 스스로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에서 배운 데이터 수집 방식으로 해결해 나가는 이런 창의적인 모습도 보여줄 수 있겠죠.
음. 어, 저는 또 이것도 떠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과제를 받았을 때 그 과제를 우리가 흔히 해결하는 방법이 교수님 찾아가거나 아니면 뭐 챗지피티에 물어보거나 책을 통해서 공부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일반적이라면은 내가 학교 밖에서 어떤 집단에 찾아가가지고 물어보거나 실제로 어떤 사례가 있는지를 내가 캐치하거나 추가적으로 학교 밖에서 어떠한 노력들을 했는지를 또 창의적인 부분으로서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이제 또 매우 중요한 포인트인데 소재가 창의적인 것도 괜찮지만 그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이 창의적인 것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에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제가 그러면 지금 돌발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이 학생이 농과대로 지원을 하려고 해요.
음.
그럴 경우에 창의적인 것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와, 만약에 농과라고 하면 agriculture 관련된 메이저라면 보통 근데 사- 학생들이 공부를 할 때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인터넷을 찾아보거나 아니면 교수님을 찾아가거나 이러잖아요.
음.
근데 나는 이 작물이 너무 궁금한 거죠. 그래서 이 작물이 자라나는 그 밭을 직접 찾아가는 이런 것도 창의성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렇죠. 실제로 농장이라든지 이런 데 찾아가가지고 내가 이걸 어떤 식으로 창의적으로 더 이거를 접목시켰는가 이런 부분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네요. 다음 주제 보시죠. 자, 세 번째입니다.
What did you say is your greatest talent or skill? How have you developed and demonstrated that talent over time?
사실 우리 한국 학생분들이 진짜 많이 쓰는 주제이기도 한 것 같아요. 본인의 탤런트라든지 본인의 스킬이 무엇이냐. 뭐 이것도 사실은 리더십이 될 수도 있고 팀워크가 될 수도 있고 followership도 될 수 있고 사실 어디도 다 붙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런 것들 더 어떻게 또 디벨롭 시켰는지 어떤 주제를 보통 많이들 쓰죠?
와, 이게 한국 학생들은 어쩔 수 없이 다들 아시겠지만 유학생이라면 수학을 잘한다는 살짝의 고정관념이 있다 보니까 내가 원래 잘하는 거 아니면 그냥 뭔가 당연하게 이제 잘하는 것들을 조금 어필을 하려고 하시는데, 물론 그런 게 진짜 특출나다면 또한 이제 resume 이런 게 들어가 있다면 어필을 하셔도 됩니다.
음.
하지만 유씨가 원하는 건 조금 달라요. 유씨에서도 이제 언급이 돼 있듯이 이 스킬을 이 기간 동안 얼만큼 발전시켜 놨냐도 중요하고 이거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이뤘냐를 보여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구성은 처음에 이 능력을 좀 발견하게 된 계기 또는 사건을 이제 언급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발전되는 과정을 한번 보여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그게 지금 내가 처한 환경에서 어떠한 영향을 주었고 그게 왜 나한테 중요한지, 왜 이제 유씨에 들어가서 이 능력이 나한테 어떻게 도움이 될 건지를 보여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 맞습니다. 그리고 이 탤런트라든지 스킬 같은 부분에 저는 대학교에서도 특히나 UC 학교들이 저는 강조하는 게 약간 헌신하고 봉사하고 나누고 이런 것도 좋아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가장 중요한 스킬과 탤런트, 재능에 대한 부분을 언급할 때도 약간 혼자 잘나고 혼자 막 다 독식하고 이런 것보다도 뭔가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재능도 저는 좀 이야기를 꺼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루크스, 혹시 실제 사례 우리 학생 거 똑같이는 아니더라도 살짝 좀 언급해 줄 수 있을까요?
어. 아. 에세이를 저희가 이제 브레인스토밍 할 때 학생이 이제 개인적인 스토리를 끌어오는 부분이 사실은 되게 어려운 거잖아요. 왜냐면 모든 걸 다 오픈해야 되고 사실 하나하나 다 저희가 그 흐름을 잡아줘야 되고. 근데 이제 가끔 가다 보면 당연히 이제 공부에 집중해야 되니까 뭐 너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간혹 가다 이제 너무 학업적인 내용, 내가 공부했던 내용을 쓰면 안 좋다는 의견도 많기는 한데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가냐에 따라서 충분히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합격생 중에 한 명의 경우에는 이 스킬로서 분석 능력을 그냥 이렇게 언급을 해두고 그거를 이제 내가 어떻게 공부를 잘하게 됐고 그거를 어떻게 다른 학생들을 이제 tutoring 하는데 사용을 했는지를 보여줬어요.
음,
물론 이제 그 안에서 풀어내는 방식은 이제 창의적으로 풀어냈지만 그렇게도 충분히 뭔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주제도 잘 표현을 한다면 충분히 학생들이 잘 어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UC 에세이 메인 에세이와 그 다음에 주제 선택 일곱 개 중에 일 번, 이 번, 삼 번을 이렇게 다루었어요. 본인이 지금 편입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이라면은 이 에세이를 잘 써야 되는 이 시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쌤 마지막으로 이 일 부 영상을 마치면서 해드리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아, 아무래도 이제 UC 에세이가 질문이 많고 이제 나에 대해서 많이 표현을 하고 싶은데 어떤 부분을 소재로 쓰면 좋을지, 어떤 부분을 좀 더 나를 어필할 수 있을지 고민이 아마 많으실 텐데요. 저희가 오늘 말씀드렸던 대로 한번 정리해보면서 나에게 맞는 주제는 무엇인가를 먼저 선정하고 그 다음에 차근차근 약간 구조를 짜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이 부 영상에서는 UC 에세이 선택 주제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루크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